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, 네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황민혁 멘토입니다.
아니, 저 리노공업, 리노공업을 십사만 칠천오백 원에 한 이십 퍼센트 되거든요.
네, 말씀하세요. 리노 십사만 칠천오백 원에 이십 퍼센트요?
십삼만 칠천오백 원이요.
아, 십삼만 칠천오백 원에 어, 이십 퍼센트 사셨군요.
예.
어, 이 종목은 최근에 사신 건가요?
예, 한, 한 이십 일 된 것 같아요.
한, 어, 그래요. 자, 그러면 자 봅시다. 이 종목도 주가가 조금 많이 떨어졌다 생각을 해서 그때 사신 것 같은데요. 거기서 좀 더 떨어진 거잖아요.
예.
그죠?
예.
근데, 어, 혹시 이 종목, 어, 이 종목이 지금 잠깐만요. 거래가 잠깐 볼게요. 거래도 음, 백만, 천만 원, 음, 십이만 구천칠백 원. 혹시 뭐 단기로 보신, 단기로 보셨나요? 아니면 좀 길게 보실 생각이 있, 계신 거예요?
아니, 이익 나면 매도하고 <laughs> 그래 하려고요.
음. 음, 아, 그, 단기로 보셨네요. 단기로 보신 거 치고는, 아, 종목 선택이 좀 아쉽네요. 왜냐면, 음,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주가도 보면은, 어, 이렇게 보니까 이제 많이 떨어진 것 같죠?
아, 길고, 예.
이렇게 봤을 때.
예. 예.
근데 이렇게 보니까, 이렇게 보니까 어때요? 많이 떨어진 것 같나요?
아, 그, 아니요.
그죠? <laughs> 그죠?
예.
그러니까 지금 이제 우리가 좀 길게도 한번 보셔야 돼요. 너무 짧게, 이게 시각을 너무 단기 시각만 가지면 안 된단 말이죠. 이렇게 일봉에서 이런 것만 보면은, 야, 여기서 떨어졌구나, 이렇게 생각만 드는데, 길게 보면 이 종목은 굉장히 오랫동안 많이 올라갔죠. 많이 올라갔, 올라갔고 나서 지금 떨어지고 있는 거거든요.
어,
근데 우리가 많이 올라간 다음에 떨어지게 되면은, 와, 이게 참, 어, 주가가 꽤 오랜 기간 떨어지는 경우들도 있어요. 음, 음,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리노공업은, 어, 지금으로서는 아직은 손절 타이밍까지는 오진 않았어요.
아, 그러면 어떻게, 어떻게 손질해야 될까요? 예.
하지만 조금 더 떨어진다면 고생을 좀 많이 할 것 같아서 저는 그래서 이제 손절가를 잡고 가시는 게 저는 좋을 것 같거든요.
예. 예. 예, 손절가가 얼마인가요?
지금 손절가는 십이만 칠천 원. 음.
아, 십이만 칠천 원이요?
네, 십이만 칠천 원만 깨지 않으면, 어, 반등 주면 십사만 오천 원 정도 선에서, 어, 십사만 원 정도 선에서는 이제 빠져나오셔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.
예. 예.
음.
예.
그러니까 십사, 이제 반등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십사, 반등 나오면 십사만 원 선에서 조금 수익 내고 빠져나오세요. 이렇게.
아, 근데 이- 이걸 길게 갖고 와도 괜찮은 회사인가요?
길게 갖고 와도 괜찮은 회사냐고요? 어, 길게 가져가셔도 괜찮은 회사인데요.
예.
이제 중요한 건 회사는 괜찮아요.
예.
회사는 내년에도 있을 거고 십 년 후에도 회사는 있을 거예요.
예.
그런데 주가가 여기에 있을지 아니면 뭐 칠만 원, 팔만 원에 있을지는 아직 모르는 거죠.
아, 아, 그렇죠.
음, 그럼 이제 중요한 건 지금 회사는 괜찮은 회사는 맞아요. 근데 지금 우리가 중요한, 우리한테 중요한 건 뭐예요?
아, 예.
우리는 주가가 중요한 거잖아요.
음, 그렇죠.
그죠? 네.
그렇죠.
그러니까 그렇게 본다면 이 종목은, 네, 이 종목은 지금 단기
그 십이만 칠천오백 원이요? 십이만 칠천오백 원이요?
십이만 칠천 원. 네. 그리, 네, 십이만 칠천 원 손절가, 위쪽으로는 십사만 원.
칠천 원이요? 예.
이렇게 해서 단기로만 대응하시는 게 지금은 좋을 것 같아요.
아, 예. 아, 예.
네.
음, 예, 알겠습니다.
자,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원하겠습니다.